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육이 마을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느덧 이제 6월이 시작됐습니다. 인고의 시간, 드디어 우리 유기들이 인고의 시간을 겪어야 할 때 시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올해는 조금 덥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유기들 잘 견뎌서 풍성한 우리 가을을 맞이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오늘도 우리 킵장에 있는 아이들을 한번 이렇게 감상을 해보시고 마음을 달래면서 여름을 대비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이렇게 방울복랑, 또 옆에는 우리 지금 올펫 대품이 보이고 있군요. 목대가 지금 너무나 튼실한 올펫입니다. 자구를 무려 7개나 달고 있는 그런 대형종 올펫입니다. 무슨 물이 지금 아주 예쁘게 예쁘게 들고 있군요. 올펫이었습니다. 아이보리 대품, 옆에는 색감이 아주 라울보다 더욱더 노란색을 띠고 있는 로치가 보이고 있네요. 아주 색감이 특이합니다. 노란빛과 초록빛이 아주 조화를 이루고 있는 로치입니다. 밑에는 이게 지금 바닐라비스 아주 자연군생이군요. 자구를 이렇게 아주 튼실하게 떼글떼글 달고 있는 바닐라비스가 보입니다. 위쪽에는 지금 블루 서프라이즈 색감이 특이하죠. 블루 서프라이즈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블루 서프라이즈가 4개, 5개가 쫙 이렇게 심겨져 있군요. 이쪽에 보이시는 아이들은 지금 두들레아 쪽인데요. 오른쪽이 노마로 보입니다. 노마군요. 노마 육두 군생이 되고요. 왼쪽이 지금 블루추스군요. 한엽 블루추스. 아주 목대가 아주 굉장히 튼실합니다. 한엽 블루추스. 이런 두들레아과들은 지금이 휴면기지요. 하지만 아직도 아주 하얀 분을 뽐내며 자랑하고 있습니다. 얘들은 가을까지 잠을 자고 있다가 가을에서 이제 드디어 활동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동형이 되겠습니다. 동형 다육이 두들레아 쪽에 노마와 한엽 블루추스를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고 있군요. 여기에 지금 특이한 아이, 아주 명품 다육이 중에 하나인 방울복랑금, 아주 지금 모주급으로 자구를 무려 7, 8개 달고 있는 아주 큰 아이입니다. 대형 방울복랑금을 지금 감상하고 있습니다. 아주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죠. 방울복랑금, 요즘 가격이 조금 떨어졌습니다만 아직도 그 품이 명품의 가치를 지니고 있는 방울복랑금입니다. 이 아이는 상당히 고가로 판단됩니다. 방울복랑금이었습니다. 위에는 지금 피치스 앤 크림이라는 아이죠. 칠두 자연군생입니다. 목대도 지금 아주 튼튼하게 보이는 칠두 자연군생 피치스 앤 크림이었습니다. 지금 이 아이는 또 특이하게 원종 롱기시마 자연군생입니다. 색감이 아주 묘한 색감을 띠고 있는 원종 롱기시마였습니다. 뒤쪽에 보이는 아이들은 그 유명한 라울이죠. 라울. 지금 이런 아이들은 아마 라울 중에서 아주 색감이 아주 특이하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라울 대품들이 지금 위용을 뽐내고 있네요. 굉장히 대품으로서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하지만 조금 이제 여름철로 접어드니까 물이 조금 빠지는 그런 경향이 있죠. 라울이었습니다. 아주 특이한 라울입니다. 뒤에 보이시는 저 아이들도 라울 대품으로 아주 한 몸으로서 굉장히 대형 라울입니다. 밑에 보이는 요 아이는 지금 둥근잎 비치 후레대인데요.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한 몸으로서 대품입니다. 비치 후레대 대품을 지금 보았습니다. 옆에 보이는 이 아이들은 창중에서 에보니와 마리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킵장에 있는 아이들을 잠깐 감상해 보면서 우리 여름을 대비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여름철에는 무엇보다 과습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장마가 시작되는 한 6월 말쯤에는 습기에 특히 조심을 하면서 물을 단수를 해야 될 그런 시점입니다. 그리고 필요하면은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이나 이런 아이들에게는 선풍기, 강제적으로 우리가 환기를 시켜주는 선풍기가 반드시 한 대 이상 필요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 선풍기는 아주 유용하게 역할을 합니다. 표면에 묻어, 유기들의 표면에 있는 그런 습기를 날리는 역할을 하면서 또 공기 중에 습도도 날리는 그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꼭 여름철 대비해서는 선풍기를 한 대씩 준비하셔서 유기들에게 환기를, 강제적인 환기도 통풍도 필요하오니 꼭 준비하셔서 유기들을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선풍기는 우리가 타이머를 시중에 가면 구매할 수 있는데, 타이머를 설정해서 일정 시간에만 돌 수 있도록 그렇게 맞춰 놓으면은 외출을 하시더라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기에는 반드시 이 다육이들 폭우는 피하도록 비가 많이 오는 경우에는 비닐로 덮어 주어야겠습니다. 그런 세심한 배려가 우리 유기들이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는 그런 요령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유기들 여름철 대비한 그런 시간들을, 생각들을 잠깐 공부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우리 여러분들 건강하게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